네, 반갑습니다. 팔월 십오일 광복절입니다. 대한독립만세. 자, 일단은 음, 좋은 날이고 기념을 해야 되는 날인데 종목들 때문에 또 고통받는 분들 많이 계시는 것 같아요. 특히 이제 엔터, 화장품. 와, 이거 뭐 거의 날벼락 같은 수준이죠. 뭐 실적 안 좋다 뭐 이런 거야 뭐 그렇다고 치더라도 어, 어, 상당히 이제 종목들의 어떤 회복에 대한 부분들조차도 의심스러울 정도로 무서운 상황이 좀 만들어졌는데, 자, 이런 부분들 같이 좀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뭐 엔터주나 이런 것들 차트 보면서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죠. 자, 엔터는 우리가 뭐 많이 볼 건 없죠. JYP Ent, 하이브, 그 다음에 에스엠 이 정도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음, JYP 먼저 좀 볼게요. 네. JYP. 아, 이게 실적이 나쁘게 나오면서 떨어졌단 말이에요. 이게 그 <laughs> 야, 이게 이렇게까지 빠질 일이야? 뭐 그런 생각이 좀 들 수도 있는데 실적이 큰 폭으로 하회했다고 합니다. 어, 이 분기 매출액이 전년 동기 대비해서 무려 삼십육 점 구 퍼센트나 줄어들었고요. 영업이익은 무려 칠십구 퍼센트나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돈을 못 번 건 아니지만 돈이 네, 안 된다는 얘기죠. 그리고 실질적으로 이제 이런 실적에 대한 어떤 회복, 기대감까지도 없다 보니까 분위기가 더 나빠지고 있다, 이렇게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음, 뭐, 이거 엔터주, JYP 같은 경우는 작년 팔월에도 말씀드렸죠. 이거 사시면 안 되고 팔아야 된다는 이야기. 그 이후로도 뭐 계속 매도 의견을 드렸었는데, 지금까지 일단 내려왔어요. 네. 자, 문제는 이거죠. 이게 살아날 수 있겠는가? <clears throat> 그죠? 살아날 수 있겠는가? 지금 인터넷 커뮤니티에서 제가 본 재밌는 글이 하나 있었는데, 어, 진영이 형, 더 이상은 안 되겠어요. 손절매도 해야 되겠어요. <laughs> 뭐 이런 식으로 했다고 하던데, 아이고야, 이거, 지금 솔직히 얘기해서요, 이 정도까지 떨어져 버리면은 사실은 답이 없어요. 지금 보면 십오만 원 정도에서부터 내려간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 실제로 위치적인 부분을 좀 살펴보게 되면, 이게 고점 대비해서 굉장히 많이 내렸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최고점 대비 무려 육십오 퍼센트. 그러니까 지금 손실률이 육십오 퍼센트 정도 나왔다는 얘기잖아요. 육십오 퍼센트 정도 마이너스가 나와 있다는 이야기 되는 거고, 이 정도가 회복이 되려면요, 거의 이백 퍼센트 이상 올라가야 되죠. 자, 오만 원이 십만 원 되고 다시 또 십오만 원 가니까, 어, 이백 퍼센트 정도 올라가야 되는 상황입니다. 오십 퍼센트대만 하더라도, 어, 솔직히 오십 퍼센트대까지만 하더라도 어때요? 백 퍼센트만 올라가면 되는데 거기서 십오 퍼센트만 더 빠졌을 뿐인데 이백 퍼센트로 올라가야 되는 상황이 벌어지게 된 거죠. 음, 못 올라간다는 법은 없습니다. 네. 근데 문제는 이게 언제 올라갈 것이냐죠. 현재 시점에서는 지지라인대가 지금 없어요. 지지라인대가 없고, 그나마 매물대가 조금 있다고 할 수 있는 구간대가 여기 사만 원 정도 수준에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만약에 이게 사만 원까지 떨어지게 되면 여기 십사만 원대가 가려면은 거의 사백 퍼센트 올라가야 되거든요. 그러면 솔직히 얘기해서 이게 단기간에 일어날 수 있는 부분이 아니겠죠. 여기서는 뭔가 작업을 들어간다라고 했을 때도 지금 시점처럼 하락하고 있을 때는 대응하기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시점, 여기다 실적도 나쁘고 앞으로 또 실적이 더 나쁘게 음, 전망된다. 뭐 회복될 가능성이 별로 없다. 이렇게 나와버리게 되면은 가능성이 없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 종목은 여전히 매도 의견을 좀 드리고 싶어요. 드리고 싶은데 음, 비중이 많다거나 또는 정말로 못 팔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비중을 좀 축소하시면 어떨까요? 네, 비중을 원래 갖고 있던 걸 좀 잘라서 지금 잘 가는 종목도 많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쪽으로 조금 갈아타시는 것이 어떻겠는가 생각합니다. 이 엔터주 움직임들은 이 <clears throat> 제이와이피뿐만 아니라 거의 대부분의 종목군이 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지금 하락세 진행되고 있으니까 좀 매도 의견 좀 말씀드려야 될 것 같고요. 자, 하이브도 한번 볼게요. 하이브도 보시면 음, 지금 이것도 지금 하향 곡선 계속 그리고 있죠. 지금 엔터주가 다 이렇게 안 좋습니다. 뭐 하이브는 뭐 방탄소년단 오면은 괜찮을 수도 있다 뭐 그런 얘기 있는데 그건 와봐야지 하는 얘기고 지금 당장의 모양새는 안 좋죠. 그러니까 실적 전망치가 어, 방탄소년단이 온다고 하더라도 또는 이제 새로운 뮤지션들이 열심히 활동을 해서 움직임이 있다고 하더라도 어, 기대치들이 많이 낮아져 있습니다. 그리고 엔터주 전체에 대한 어떤 실적 기대감들이 조금 주춤거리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부담감들이 좀 있다고 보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것도 계속 떨어지고 있는 상태인데 이거는 올라갈 수 있겠는가? 어, 글쎄요. 이것도 지지라인대가 더 밑에 있단 말이죠. 어, 뭐 지금 한 십오만 원 정도 있는데 그것도 지금 지켜질지는 그 여부가 좀 미지수잖아요. 그러니까 계속해서 떨어지지는 않겠죠. 떨어지고 나면 또 반등 나오거나 그런 기술적 움직임이 나오겠지만 이렇게 하향 추세 속에서 움직이는 반등들은 의미가 없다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이런 모양새들은 결과적으로 들고 있을수록 도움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네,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더 소외가 되죠. 왜냐하면 가는 종목들이 더 많이 보여지게 되니까 걔네들 쪽으로 집중하려고 그러지 누가 안 가는 쪽에 집중하려고 하겠습니까? 그러면은 이런 쪽에서 더 소외가 되는 상황이 벌어질 수밖에 없어서 부담감이 더 커질 수가 있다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같은 상태는 네, 엔터주들 입장에서는 그다지 썩 좋은 네, 결과물들을 보기가 좀 어려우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하이브 같은 경우도 저는 음, 매도 의견이라고 좀 보여드립니다. 근데 이거는 JYP Enter보다는 조금 더 괜찮다고 생각은 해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나는 꼭 이거를 들고 가셔야 되겠다 이런 분들은 JYP Ent 같은 경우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중을 좀 축소하시거나 이런 식으로 좀씩 덜어내라는 말씀 드리고 싶지만 하이브 같은 경우는 십오만 원까지 좀 기다려보자. 네, 십오만 원까지 기다렸다가 자, 그 자리에서 무너지게 되면 어쩔 수 없지만 만약에 십오만 원 이상대에서 유지가 좀 된다라면 옆으로 좀 횡보하면서 네, 이 흐름을 좀 만들어가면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까지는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 보여요. 참고하시고요. 에스엠도 한번 볼게요.
에스엠도, 아, 에스엠도요, 요것도 매도를 하셔야 돼요. 이것도 지금, 이거 어차피 JYP Ent 비슷한데요. 이것도 십오만 원대 뭐 이렇게 십삼만 원대 이렇게 매도 의견을 드렸던 거잖아요. 자, 아래쪽 지지라인 때가 지금 칠만 원인데 이거 이탈하고 내려갔죠. 이렇게 되면 안 됩니다. 지지선이라는 부분들은 분명히 지켜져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지난 연초 네, 시점에서 반등이 좀 나왔을 때는 아, 이 지지가 지켜지는구나 였는데 지금 그게 아니죠. 그러면은 이제 하락 추세로 완전히 전환되는 모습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여기 지지선 깨지면 그 다음에는 여기가 음, 오만 원 수준까지 가야 되니까 변동폭은 더 확대될 수가 있겠죠. 이거는 지금 현재 시점에서 <clears throat> 뭐 케이팝이니 뭐니 어, 이거 지금 엔데믹 되고 나서 이 공연 관련한 부분들, 엔터 관련주들 다 분위기 좋아질 것이다 전망해서 주가도 올라가는 상황도 좀 있었고 그랬잖아요. 근데 그런 부분들이 점점 점점점 네, 다운되고 있는 상태가 만들어지고 있다라는 것은 아무래도 네, 우리에게는 부담스럽다라고 볼 수밖에 없겠죠. 자, 엔터주 전체적으로 지금 안 좋습니다. 그래서 엔터주 갖고 계신 분들은 좀 답답하시거나 그런 좀 짜증나거나 그러실 수도 있겠는데 실질적으로는 네, 그런 부분들은 과거에서부터 계속 연결이 되어 왔었던 부분들이죠. 뭐 카카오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네. 주가 이렇게 계속 떨어지고 있는 형태, 뭐 네이버 같은 경우 들고 계신 분들 마찬가지겠습니다만 계속 떨어지고 있죠. 계속 떨어지고 있으면 지지선이 어디인지, 또 거기서 지지를 받을 수 있겠는지, 그 다음에 그 자리가 깨졌을 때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한 부분들을 아셔야 되는데, 이렇게 하얀 곡선을 그리고 있는 종목군들 같은 경우는 이게 단기적인 조정이라면 괜찮아요. 뭐 흐름이 이렇게 진행되고 있거나 뭐 그랬을 때 단기적 조정은 괜찮고, 또 조정이 내려가더라도 앞으로의 기대치가 있으면 좀 괜찮거든요. 근데 이런 것들이 아니라면 부담감이 확 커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지금 시점에서는 뭐 네이버나 카카오 같은 경우처럼 될 수도 있다는 의견을 드릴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뭐 에스엠이라든지 네, 하이브, JYP Ent 이런 것들 전부 다 네, 여러분들이 아, 저는 매도 의견으로 말씀드리고 싶은데, 네, 매도를 꼭 정말 못하겠다 이런 분들은 비중을 좀 축소하시는 쪽으로만 좀 가시면 좋겠습니다. 와이지 같은 경우는 어떤가요? 와이지 플러스도 뭐 마찬가지죠. 네, 안 좋습니다. 그러니까 이, 이 엔터주들은 지금은 조금 피해 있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뭐 신규 매수 이런 거 해봐야지 아닙니다. 신규 매수 같은 거 하셔도 안 되고, 그 다음에 이 포지션을 어, 지금은 이제 이쪽에서 좀 멀어져서 진행하셔야 될 것 같아요. 나중에 추세가 좋아지고 다시 흐름이 좋아지면 그럴 때 한번 다시 생각해 보시기 바라고요. 계속 떨어지진 않을 거예요. 언젠가 올라가겠죠. 근데 이거를 그냥 위에서 물린 상태에서 계속 끌고 갔다, 바닥까지 끌고 갔다 이렇게 됐을 경우에는 회복이 안 될 겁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 일단은 끊어냈다가 나중에 다시 사더라도 매도 의견을 먼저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JYP Ent, 에스엠, 하이브, 자, 요 세 개를 먼저 말씀드렸는데 요것들 자, 전부 다 매도 의견으로 말씀드릴 수밖에 없겠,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흐름이 너무 안 좋고 또 실적 기대감도 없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좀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화장품인데요. <clears throat> 화장품은 여러분들 많이 물려 계시는 게 LG생활건강인가요?
좀 많이 올라간 척 하다가 지금 다 밑으로 다시 내려왔죠. 네. 아, 이런 패턴 나타나게 되면 이게 지난번에 이천이십삼 년도 초반에 있었던 그 상승하고 똑같잖아요. 좀 올라가는가 싶었는데 그 다음에 내려갔을 때 더 박살나거든요. 여기서 우리가 체크해야 될 건 딱 한 가지입니다. 자, 직전 그 반등 시점에서 만들어지는 그 저점 라인 때 지켜주느냐입니다. 이거 못 지키면은 팔아야 돼요. 왜냐면 더 빠질 수 있거든요. 자, 백칠십만 원부터 빠졌으니까 이 정도면은 많이 빠진 거 아니냐. 팔십일 퍼센트나 빠졌다. 그, 더 빠질 수도 있어요. 네. 더 빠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더 빠지가, 사실 지금도 어떻게 보면은 LG생활건강이 올라가려면 삼십삼만 원짜리가 백팔십만 원 가려면 어떻게 되겠어요? 어, 삼, 오십오, 삼, 육십팔. 네. 거의 오백오십 퍼센트? 네, 올라가야 되잖아요. 이, <laughs> 이게 시, 뭐 말이 쉽지, 오백오십 퍼센트지. 이게 오백오십 퍼센트가 쉽게 나올 수 있는 수치가 아닙니다. 그래서 이거를 만들기도 어렵거니와 또 오백오십 퍼센트 올라갔을 때 여러분들이 어떻게 돼요? 본전입니다. 오백오십 퍼센트 올라갔는데 본전이라고. 그러면은 실제로 오백오십 퍼센트 올라가기도 어려울 뿐더러, 어, 올라갔다 하더라도 본전밖에 안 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런 거는 지금 현재 뭐 매도가 큰 의미가 없겠죠. 뭐 팔십 퍼센트가 까였는데 여기서 더 빠진다고 해가지고 뭐 크게, 네, 손해볼 만한 부분은 없겠습니다만, 아, 글쎄요. 이거는 지금, 네, 종목에 대한 부분들이 지난번에 반등해서 확실하게 만들어줘야 돼요. 조정은 나올 수 있죠. 중간중간 조정은 나올 수 있지만 지지받고 반등 나가는 형태로 무조건 가야 되는데 이걸 다시 꺾어 내려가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또다시 위험해졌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저점이 삼십만 원으로 되어 있긴 한데 이거 이탈하게 되면 매도하시는 게 맞아요. 네. 이거는 그렇게 되면 어디까지 빠질지 모르는 상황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이탈하면 매도하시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보셔야 되고요. 아모레 같은 거 볼까요? 아모레. 아모레도 지금, 네, 아모레G, 그 다음에 아모레, 퍼시픽 전부 다 주가 폭락이 있었죠. 자, 여기 다 마찬가지예요. 반등이 나가야 되는데 나가지 못하고 죽는 거거든요. <clears throat> 이거는 올라갔을 때 팔아먹는 애들도 분명히 있었겠지만 밑에서 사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었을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나 들어가는 사람도 있었겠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떨어졌다는 것은 매수보다는 매도의 압박이 더 심하다는 얘기죠. 왜 그랬을까? 앞으로 전망치가 너무 안 좋을 수도 있다. 이렇게 판단할 수도 있는 거고요. 그래서 지금은 일단 많이 내려간 상태이기 때문에 뭐 기술적 반등이든 뭐든 나올 수 있겠다 생각될 수 있겠습니다만 현재 시점에서는 아, 이거 화장품 안 돼. 안 살래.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을 수밖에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거는 뭐냐면 심리적인 어떤 위축감 이런 것들이 나타날 수밖에 없어서 매수가 진행되기가 어렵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시점에서 나타나는 반등들은 다 기술적 반등이라고 보셔야 되는 거고, 매물대가 이제 더 두꺼워졌죠. 왜냐면 <clears throat> 그전 매물대에서는 팔아먹는 사람도 있었겠지만 이번에 사게 되면서 물려버린 사람들이 또 두꺼운 매물대 형성하게 되거든요. 이거 단기간에 못 올라갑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생각하실 게 있습니다. 아까 전에 보셨던 엔터주도 마찬가지겠지만 저점권에서 움직이고는 있어. 근데 어, 더 빠질 수도 있고, 더 빠진다고 해도 근데 나한테 큰 영향은 없을 것 같아.
그리고 이쪽에서 크게 올라간다는 어떤 보장도 지금 없어. 그러니까 이 상태가 지금 유지가 되는 게 최선일 것 같아 라고 생각됐을 때는요, 여러분들 지금 잘 가는 종목이 있단 말이에요. 잘 올라가는 종목들이 있어요. 그러면 얘를 굳이 이렇게 놔둘 필요가 없어. 그죠? 얘를 굳이 놔둘 필요가 없고 조금 잘라서 넘어가시는 것도 선택해 볼 필요가 있다는 얘기죠. 근데 손절 매도가 하기 싫다거나 등등의 얘기가 나온다면 제가 제시해 드릴 수 있는 최선의 선택은 무엇이냐? 그냥 두시고, 왜냐면 낙폭이 좀 크게 나타났으니까 그냥 두셨다가 어떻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냥 두셨다가 흐름을, 네, 이게 뭐 다른 것들이 올라갈 때 짝짓기 매매를 한다든지, 그죠? 네, 손실을 복구해 줄 수 있는 정도 수준의 모양새 나타났을 때 매도하시거나, 이거를 장기적으로 끌고 가서 언젠간 복구되겠지 하고 생각하시는 것은 조금 어렵습니다. 그래도 엔터주보다는 좀 나은 것 같아요. 제이와이피나 뭐 그런 거보다는, 네, 카카오나 네이버 뭐 이런 거보다는 낫죠. 요거 같은 경우는 그래도 좀 나은 편이고, 또 바로 전에 보셨던 뭐 엘지생활건강보다는 아모레퍼시픽이 낫습니다. <clears throat> 이거는 위쪽 라인대가 지금 삼십만 원대 저항인데 삼십만 원대까지 올라가려면은 그래도 백삼십 퍼센트만 올라가면 되잖아. <laughs> 백삼십 퍼센트만 올라가면 되잖아요. 아까처럼 오백오십 퍼센트 이런 거 아니니까. 그래도 그나마 낫다. 네. 아, 저는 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거는 뭐 지금 매도가 큰 의미는 없어요. 그거 뭐 확실합니다. 지금 매도한다고 해서 뭐 이렇게 살림살이 나아지는 건 아닌데, 그 자금을 융통을 해서 다른 쪽으로 돌릴 수 있다라면 한번 고려를 해보시는 것이 어떻겠는가 라고 생각을 좀 합니다. 이 부분 좀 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뉴스에 나온 거는 이제 코스맥스였어요. 코스맥스인데, 아, 주가가 이십만 원에서 이것도 십이만 원까지 툭 떨어졌네요. 사십 퍼센트나 떨어졌네요. 아, 실적에 대한 부분이 네, 조금 안 좋게 나왔다라고 얘기가 되고 있습니다. 실적 실망감. 그러니까 지금은 <clears throat> 실적에 대한 부분들이 분명히 나와줘야 돼요. 지금 뭐 반도체나 이런 것들도 실적이 좋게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떨어진 종목들도 있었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은 앞으로의 실적이 더 좋아지고 개선될 수 있기 때문에 떨어지더라도 밑에서 더 매수한다거나 가능하거든요. 근데 화장품 같은 경우는 실적이 나쁜데 앞으로 더 나빠질 것이다 라고 전망돼 버리면 매도가 나온 상태에서 매수가 들어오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은 전부 다 마찬가지예요. 화장품 관련주들이 단기적 반등은 보일 수 있어요. 왜냐면 지금 보시는 종목군들이 대체적으로 이제 알에스아이 지표가 바닥까지 떨어지는 시점이 있었기 때문에 단기적 반등을 예상할 수 있겠습니다만 지금 실적에는 그렇게 어울리는 패턴은 아니라는 얘기죠. 왜냐면 뭐 우리 하이닉스 같은 경우 보시더라도요. 실적이 좋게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떨어졌죠. 떨어졌는데 바로 반등 나가줘야 돼요. 바로 이렇게 반등이 나가줘야 되거든요. 근데 바로 반등이 나가지 못하는 상황이라면 지금 떨어진 부분들을 회복했잖아요. 떨어지고 내려간 걸 회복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더 지켜봐도 괜찮아. 또 기대감이 있으면 더 올라갈 수 있어요. 근데 이런 코스맥스나 이런 것들 같은 경우는 이게 그렇지 않았잖아요. 즉 코스맥스 같은 경우는 지금 내려간 부분에서 또 올라간 척하다 또 내려갔죠.
그 다음에 아까 그 아모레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네, 내려간 부분에서 올라오지 못하고 있는 상태. 그 다음에 LG생활건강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올라오, 내려간 상태에서 더 내려간 상태. 이렇게 얘기가 나와버리게 되면 <clears throat> 이거는 이제 사실상 소외되었다. 이게 뒷전이다 보시는 거죠. 그러니까 다른 것들 다 올라갔을 때 뭐 조금 올려줄 수 있겠지만 현재 시점에서는 그럴 수가 없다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고 마찬가지예요. 뭐 에스엠이나 하이브, 뭐 JYP Ent 마찬가지입니다. 네. 이거 부분, 이런 부분들을 회복을 못 해주게 되면 낙폭 떨어진 건 떨어졌다 이거야. 근데 그 이후에 그 부분을 회복해서 올라가줘야 되는데 올라가지 못한다는 것은 예, 주가의 힘이 굉장히 약하다는 의미로 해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옥석을 가리는 투자를 좀 하시려면은 이런 부분들을 좀 체크하셔야 돼요. 그래서 어느 종목군들이 지금 실적 전망치가 좋은지, 그 실적 전망치가 좋은 것을 주가에 반영시키고 있는지, 선반영되진 않았는지 다 따져보셔야 됩니다. 지금은 주가는 많이 올랐는데 실적은 계속 나빠지니까 주가 떨어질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화장품 관련주들 그렇게 보시는 게 맞아요. 물론 화장품 쪽에서도 괜찮게 움직이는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실적이 증가한다거나 업황을 따로 타지 않는 그런 형태의 모습으로 해석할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잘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은 화장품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아시겠지만 이제 중국 지역 쪽은 좀 버려야 되잖아요. 중국 지역은 좀 버려야 되는데 중국 쪽에서 계속 개선될 기미가 안 보이죠. LG생활건강이 이렇게 대기업들은 중국 쪽 연결고리가 많은데 이런 것들이 좀 부담스럽고, 북미 지역 쪽에 본다고 하더라도 어, 실제로 이제 그렇게 많이 늘어날 수 있겠는가에 대한 어떤 부담감이 있다라면 이것도 경계하면서 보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지금 엔터주나 생활건강, 이 화장품주들 이런 것들 공통점은 뭐예요? 대체적으로 실적 상황이 지금 안 좋은 데다가 향후의 전망도 그렇게 썩 좋지가 않다라는 거죠. 그리고 주가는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반등하기가 어려운 상태다. 자, 그럼 여기서 결론을 내리시는 게 좋습니다. 매도를 쳐서 다른 쪽으로 넘어갈 것이냐, 아니면 그냥 뒀다가 다른 종목들이 잘 움직여서 수익을 내주고 계좌가 올라오게 되면 그때 팔 것이냐, 이런 부분이고, 절대적으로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LG생활건강 이런 것들은 네, 일, 이 년 사이에 회복되는 건 없습니다. 그렇게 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오백오십 퍼센트, 이게 덩치 큰 종목이 오백오십 퍼센트를 일 년 사이에 올릴 수 있다? 뭔가 대단하게 미친 듯한 어떤 호재가 나오지 않은 이상은 거의 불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러면은 좋은 시절 다 끝나요. 네, 시장이 만약에 상승 랠리를 내년 초까지, 아니 뭐 좀 더 해가지고 한 이천이십육 년까지 상승 랠리를 보였다. LG생활건강 이천이십육 년까지 올라오지 못해요. JYP Ent 이천이십육 년도까지 반등하지 못합니다. 자, 그러면 그 시점에서 시장이 꺾이기 시작할 때 얘네들 영향 안 받을까요? 나는 그때 니들 올라갈 때 나는 많이 못 올라갔으니까 나는 이제 니들 내려가더라도 올라갈래. 이런 거 없어요. 그냥 매도가 나올 때 다 같이 떨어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이런 부분들 생각하게 되면 얘는 솔직히 얘기해서 손실을 벗어나기 어렵습니다. 고점 매수하신 분들은요. 그렇다는 것은 뭔가 결론을 좀 내리시는 게 맞다고 생각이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정말 정 부담스러우신 분들은요, 절반 정도만 잘라서 다른 쪽으로 좀 넘어가시면 그쪽에서 수익이 좀 발생되고 손실나고 있는 상태의 종목군들은 비중이 적어지니까 부담은 좀 줄어들고 이렇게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런 것들만 조금 여러분들이 감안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뭐 오늘은 좋은 날이지만, 네, 이렇게 엔터주와 화장품주들 아주 죽을 쓰고 있어가지고 뭐 잘 가는 종목만 맨날 소개해드릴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아픈 손가락이 될 수도 있겠지만 이 부분들, 네, 아프다고 피하지만 마시고, 네, 현재 시점을 좀 객관적으로 직시하고 대응점을 좀 찾아보시는 것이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시겠죠? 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이야기해 드리고요. 자, 오늘 저녁에는 무료 방송은 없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남은 휴일 푹 쉬시면 되고요. 우리는 이제 내일, 예, 주말장에서 아침 시황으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기 바라고요. 저는 여기서 방송 마칠게요. 고맙습니다.
본 방송에서 제공되는 모든 정보는 투자 판단의 참고 자료이며 투자의 최종 책임은 본 방송을 이용하는 본인에게 있습니다.